플로우는 업비트 유의 상태인데 메이저 떠난지 알 수 있을까요? 업비트 유의 상태면 요거 상패 얼마 안 남은 거 아닌가요? 모르겠네. 플로우가 원화 비중이 컸었잖아요. 이거 옛날에 뭐 NBA랑 파트너십 맺고 이래서 막 엄청 저거 했었는데 참 세상 사람 일 모른다, 그죠? NBA 탑샷이었나? 플로우 체인에서 NFT 발행해가지고 팔아먹고 그랬었는데, 근데 가격이 계속 떨어지더니 9만원에서 150원이 됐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중간에 막 물 타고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실 거야, 아마. 그렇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그리고 이렇게 된 거는 떨어지는 칼날은 물론 기사회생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있는데 그거를 기대해서 내가 여기서 베팅을 할 만하냐. 유의 종목이 됐는데 유의 해제가 안 되면 그 다음에 상패인데 그럴만하냐, 그렇게 베팅할 만한 가치가 있냐라고 봤을 때는 그럴 만한 가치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. 상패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안 건드는 게 최고다. 근데 만약에 올라가면요, 그럼 있는 물량 그냥 뭐 어딘가에서 정리하면 되지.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. 진짜 몰라요. 이거 모르는 거예요. 메이저 지분만 살짝 훔쳐볼까? 좀 이상하게 보이네. 뭔가 좀 안 보이네요. 이더스캔을 쓰는 게 아니라 플로우 스캔 뭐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난센에서 데이터를 잘 못 불러오나 봐요. 아무튼 메이저 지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그러니까 지금은 체크해도 큰 의미는 없고, 이렇게 만약에 반등이 나올 때 있잖아요. 이때 메이저들이 물량을 터는지, 턴다면 얼마나 터는지 그거를 지켜보면서 내 물량도 여기에 맞춰서 같이 얘네가 얼만큼 털었다면 나도 같이 얼마 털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. 여기서 폭풍 추매를 해서 인생 역전을 노린다? 권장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성공 가능성도 높지 않을 뿐더러 만약에 낮은 확률로 성공하더라도 이런 베팅을 10번 하면 뭐 9번 이기고 1번 지고 이런 게 아니라 1번 이기고 9번 지는 싸움이거든요. 그런 싸움 안 하는 게 낫지. 승률 뭐 1, 20% 되는 싸움을 피하는 게 상책이지, 그죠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